서울 문래동에 사는 김모 씨. 주말을 지나 수돗물을 틀어봤지만 새 필터는 여전히 황토색으로 변합니다. 마시지 못하는 것은 물론 아이를 씻길 때도 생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존스쿨 코난입니다. 제가 요즘 인천에서 이 붉은 수돗물 사태가 한 달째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학교에서 급식도 중단이 되고 아이들이 빵과 우유로만 때우게 되고, 또 요즘에 인천을 넘어서 서울이나 또 대구, 요즘 오늘은 평택까지도 이 녹물이 확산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전국에서 이 붉은 수돗물 오염 사태가 터지고 있는데 이게 왜 일어나고 있는지, 또 어떻게 해야 우리가 대처할 수가 있고 물을 깨끗하게 마실 수가 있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녹물, 이 붉은 수돗물이 나오는 주 원인이 바로 이 노후된 수도관 때문이죠. 이 상수관이 노후가 되고 오래될수록 그 안에 이 스케일링이라고 그러죠. 이 찌든 때가 겹겹이 쌓이게 되고 또 물때와 녹 침전물들이 이제 쌓이기 때문에 여기서 빨간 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전국에 있는 이 총 수도관 길이가 무려 21만 킬로나 되고 있는데, 또 특히 설치된 지 21년이 지난 노후 수도관이 전체 한 32% 정도가 됩니다. 이 배관이 노후가 되면 그 안에서 이물질이 쌓이게 되고 또 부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붉은 이물질들이 막 보이게 되고 우리가 녹물 수돗물 혹은 붉은 수돗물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든 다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오래된 노후 배관에서 이 문제가 생기느냐? 자, 그게 궁금하시죠? 자, 이유가 있습니다. 1984년 이전에 지은 건물들, 또 수도 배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아연 도금 배관을 썼는데 이게 녹에 아주 취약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오래되면은 한 20년 이상 수명이 끝나게 되면은 이게 많이 이제 부식이 되고 그 안에 스케일링들이 잘 달라붙어서 이렇게 지금 사태가 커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녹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녹물이라기보다는 스케일링들, 자, 그것들이 수압의 변화에 의해서 떨어져 나와갖고 붉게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궁금한 게 과연 우리나라 수돗물이 안전한가, 먹어도 되냐, 이게 궁금하시죠? 자, 그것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우리나라 수돗물은 상당히 안전하고 좋은 축에 낀다고 합니다. 2012년에 이 전 세계에서 모든 그 수돗물들을 모아갖고 미국에서 수돗물 콘테스트를 했는데 우리가 거기서 32개국 중에 무려 7위를 했다고 합니다. 탁도나 또 물맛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평가를 했는데 아주 괜찮다고 평가가 됐던 거죠. 그래서 지금도 수돗물을 그냥 담아갖고 페트병에 담아서 많이 어떤 시민 행사나 체육대회 때 많이 주죠. 서울 같은 경우는 아리수가 제일 유명하고 또 그 외에도 각 지자체별로 자기네 수돗물들을 페트병에 모아갖고 많이 거의 공짜로 내놓고 하는데, 자, 그런 것처럼 수돗물 사실은 안전합니다. 또한 TV에서도 이 수돗물이랑 각종 생수를 모아갖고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거예요. 시민들을 데려와갖고 눈을 가린 채로 하나는 수돗물, 하나는 유명 샘물 혹은 생수병들 이런 게 따라갖고 줬는데 사람들이 대부분 수돗물인지 잘 모르고 맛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었다고 합니다.
수돗물에 우리가 약간 염소 냄새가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도 잘만 좀만 놔두고 하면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염소 냄새를 거의 못 맡고 생수랑 거의 차이가 없다고 우리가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수도에 대한 선입관들이 사실은 편견 이런 것들이 컸던 거죠. 이 수돗물을 만들 때는 이 정수장에서 먼저 이제 침전을 해요. 그리고 또 여과를 거치고 또 응집 이런 것들을 거치고 또 이것들로 이제 부족하다 싶으면은 여기에 활성탄을 첨가를 하고 오존 처리까지 해갖고 무려 163개 정도의 검사 항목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들을 다 통과를 해야 이제 보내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원수가 좀 오염이 돼갖고 약간 상태가 좋지 않다면은 여기에 약품을 좀 더 투입을 해갖고 우리가 수돗물 냄새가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도 사실 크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처음에 물을 좀 따라 버리고 그 뒤에 오는 물을 쓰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도 이 세 번째 우리 궁금한 게 이 수돗물을 주위에서 먹는 집이 우린 거의 못 봤다. 우리 집도 수돗물 안 먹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죠. 예, 맞습니다. 저희도 사실은 수돗물 그냥 먹진 않고 이 주전자형 그 정수기로 정수를 해갖고 이제 마시고 있는데요. 그거는 사실은 이 수돗물 자체는 깨끗한데 이 집까지 오는 이 배관이 문제라서 그런 거죠. 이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이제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무려 41%가 수돗물 그냥 먹지 않고 이 정수기를 통해서 거른다고 하고요. 또 40% 정도는 생수를 먹는다고 하고 나머지 15% 정도가 이 수돗물을 그냥 먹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수돗물 거의 먹지 않는데 이거는 이제 OECD 국가 중에서 최하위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미국이나 일본, 유럽 같은 나라들은 거의 한 40% 이상 수돗물을 섭취를 하고요. 특히 프랑스나 영국 같은 나라는 한 90%까지도 수돗물을 거의 그냥 섭취를 한다고 하죠. 하지만 우리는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안 먹는다는 거는 이 생각보다 이 수돗물에 대한 편견이 되게 심하고 또 이런 뉴스를 통해서 수돗물은 못 먹는 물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 듣게 돼서 이런 것들이 좀 작용을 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네 번째 궁금한 게 이 수돗물 자체는 괜찮은데 여기까지 오는 그 배관이 문제라고 하면은 그 배관을 교체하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이 배관이 땅속에 있기 때문에 또 건물 속에 있기 때문에 배관을 교체하는 비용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못해요 이렇게 할 수 있죠. 하지만 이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이 지자체에서 이 노후된 수도관을 배관을 교체할 때 이제 지원금을 이제 보조를 해주기도 합니다. 이 서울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은 최대한 150만 원 정도, 그리고 다가구 주택은 250만 원, 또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각각 호당 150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이 교체 신청은 다산 콜센터에 전화를 하면은 이 검사원이 나와갖고 여러 가지 점검한 다음에 이 각 지자체 이 상수도 사업부에서 이제 사람이 나와갖고 점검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원 여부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노후된 수도 배관만 교체를 하면 우리가 진짜 아무 문제가 없느냐, 깨끗한 물이 항상 나오게 되냐 이렇게 궁금할 수가 있죠.
자, 그것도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 물탱크인데요. 아파트나 대부분의 빌딩 같은 경우 지하나 혹은 옥상에 거대한 이 물탱크가 있어요. 그래서 수도관이 그 위에 있는 물탱크에 물을 먼저 받아놓고 거기서 각 세대로 각 방으로 이 물이 공급이 되는데 물탱크가 오염이 되어 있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물탱크를 까보면은 그 안에 모래나 진흙, 또 녹가루, 이끼나 벌레 같은 이런 것들이 많이 꽉 차 있어갖고 이렇게 이제 물이 오염이 되기도 하는 거죠. 하지만 일반 주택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직수로 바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물탱크가 없는데 대부분의 아파트나 빌딩 같은 경우는 물탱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청소를 해줘야 되고요. 또 법적으로도 1년에 무조건 2회 이상 이걸 청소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1년은 수질 검사를 하고요. 이걸 만약 안 해주게 되면은 법적으로 걸리게 되어갖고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까지의 벌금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대형 빌딩들에 해당이 되는 거죠. 아무튼 소규모 빌딩이나 빌라 옥상에도 조그마한 물탱크가 있는데 이것도 무조건 1년에 2회 이상 청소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직접 해주셔도 되고 그게 힘들면 용역업체에 연락을 해갖고 대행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요즘 같은 이제 녹물이 매일 나온다 해서 혹은 그렇지 않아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냄새가 나거나 혹은 이상한 것 같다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궁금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우리가 검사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우리 집 수돗물 안심 확인제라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요. 전화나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은 무료로 이제 수질 검사를 해주는 거죠. 인터넷으로는 이 물사랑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ilovewater.kr로 이제 들어가셔갖고 신청을 하시면은 이 수질 검사를 할 수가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 너무 여기저기 막 전국에서 막 모이기 때문에 신청이 하더라도 그 검사하는 데까지 엄청 오래 걸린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은 미리 이제 감안하셔갖고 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신청을 하면은 거기서 사람이 오셔갖고 이제 수질을 검사를 하는 거죠. 물의 탁도나 미생물, 녹물 관련 등 한 18개 항목 정도를 수질 검사를 하고 20일 이내에 전화나 문자, 또 인터넷으로 이 결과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우리 집 물 상태가 좀 찜찜하다 싶으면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서 검사 의뢰를 하면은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또 마지막 질문으로, 이렇게 녹물들이 혹은 빨간 수돗물 나오게 되면은 이거 절대 마시면 안 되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예, 맞습니다. 필터에 막히는 붉은 수돗물을 검사를 해보면은 그 안에 주요 성분이 철이라든가 망간, 알루미늄 이런 성분들이 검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이 마시게 되면은 배알이나 또 장 트러블, 피부 트러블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마시지 마시고 처음에 녹물 같은 게 나온다 하면은 다 빼버리시고 다음에 맑은 물 나오는 요 부분만 욕조에 받는 거예요. 혹은 커다란 그릇이나 대야에다가 그 다음에 침전이 밑에 되면은 그 위에 있는 물들만 떠갖고 설거지나 또 이제 욕조물 또 이렇게 이제 세수 이런 것들을 쓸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식수로도 요즘에 브리타 정수기 같이 주전자형 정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갖고 물을 정수하면은 사실 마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좀 녹물이 나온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세균이 없기 때문에 이 침전물만 거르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거죠. 하지만은 좀 민감한 분들이나 혹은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그냥 생수를 마시는 게 좋고, 저같이 좀 튼튼한 분들은 이런 것들을 조금만 정수를 해갖고 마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1편을 이제 붉은 수돗물, 녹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왜 생기는지 아셨죠? 자, 이 다음에는 제가 이 수돗물을 확실히 정수를 하고 또 비용도 거의 안 들고 효과가 오래가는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꼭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꼭 봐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